자,
알았어, 책 읽을게.
이거.
<laughs> 자, 이제 하지야 아빠한테 기대요. 자, 하지 읽어볼래?
무엇이 모두를 위한 것일까?
맞아. 무엇이 모두를 위한 것일까? 글, 윤혜주,
우리나라 사람.
그림, 송정화, 원작, 입센. 아, 이건 하진아 오래된 이야기인가 보다. 궁금하네.
쌤이 누군데?
입센이라 그러면 어느 나라 사람일까? 잘 모르겠네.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하리야, 고맙네. 자, 시작할게요.
오케이.
노르웨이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마을이 있었어요. 세상에서 특별히 관심을 가진, 자, 보여?
안 보여요. 아빠, 근데 아빠가 엎드려서 보면 안 돼.
합의 때문에. 합의 잠들 때까지만. 자, 너무 피곤해서 그래, 하비가.
아니, 눈물 난다.
오늘 낮잠을 안 자서. 자, 또 읽을게요.
아, 이거 깨물었어.
카메라 또 카메라. 세상에서 특별히 관심도 갖지지 않고 사람들이 찾아올 만큼 아름다운 풍경도 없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그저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우연히 마을 뒷산에서 온천이 발견되었어요. 그날부터 마을에 변화가 일었어요. 온천을 즐기려고 도시에서 사람들이 몰려들고 놀이동산과 호텔도 세워졌어요. 더 이상 이 마을은 작은 마을이 아니었지요.
잠깐만요. 잠깐만. 진짜 죽네.
이렇게 작았던 마을이 어떻게 됐다고?
이렇게 말하네.
헉, 엄청 커졌어요.
근데 잠깐만. 여기 너무 이렇게 올려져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소리 한 개야?
그만큼 작은 마을이었다는 뜻이야. 근데 그 작은 마을이 이렇게 커졌지. 자, 하리 잘 때까지만 좀 읽어주자. 사람들은 지금처럼 마을이 활기차기를 바랬어요. 의사인 스토크만도 그랬지요. 온천을 개발하자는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바로 자신이었거든요. 스토크만은 마을에 도움될 일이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스토크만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얼마 전부터 이 마을을 찾아온 사람들 중에 아픈 사람이 많아진 거예요. 스토크만은 음식이 이상하지는 않는지, 모기 같은 해충이 많아진 것은 아닌지 꼼꼼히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온천물도 살펴보기로 했지요. 스토크만은 온천물을 대학연구소에 보냈어요. 대학연구소에서 보내온 편지에는 온천물에는 나쁜 세균이 들어있다고 쓰여 있었지요. 어? 그런데 온천물에 어떻게 세균이 들어갔지? 스토크만은 온천시설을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마을에 들어온 지역을 지나는 관이 문제였던 거예요. 스토크만은 온천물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시장에게 알렸어요. 그리고 이를 알리는 글을 마을 신문사에 보냈지요.
근데 얘 어디 있어요?
스토크만.
얘가 누구였어?
요 있네. 기자는 깜짝 놀랐어요. 이럴 수가. 그때 시장이 신문사에
시장?
시장 하지나 우리 그러니까 김해시, 우리가 살고 있는 김해잖아. 김해에서 제일 높은 사람. 그 사람을 시장이라고 그래. 우리가 직접 뽑아. 하진이 그때 아빠랑 투표하러 갔었잖아.
응.
그때 시장 또 뽑았어. 이 사람이 우리 동네를 대표해 주세요라고 뽑았어.
나는 한 명 여자 있죠.
맞죠? 그분 걸렸어, 하진아. 그분 또 당선됐어. 그리고 반장하고 있어, 지금. 하진이가 뽑은.
근데 그 다음에 짜장 먹는 갑자기 파란색 무슨 아저씨가 나왔잖아요.
응.
그리고 빨간색 아니다.
맞아. 근데 그분은 안타깝게 반장을 못해요.
왜요?
다른 분이 더 많은 표를 받아서 그분이 반장을 하고 있어. 아빠도 그분 뽑았는데 안타깝게 반장을 못했어. 그 모자 쓰고 파란 모자 쓴 삼촌 얘기하는 거지.
응.
안타깝게 반장을 못했어, 하지만.
응.
근데 다음에는 할 수 있을 거야.
진짜.
근데 하진이가 잘생겨고 좋아한다는 삼촌은 걸렸어. 자, 그때 시장이 신문사에 들어닥쳤어요. 그 글을 싣지 마시오. 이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 마을의 손해가 얼만지 아시오? 시장이 엇박지르자 기자는 고민에 빠졌어요.
결국 기자는 글을 싣지 않기로 했어요. 스토크만은 크게 실망했지요. 그럼 내가 직접 사람들에 알려야지. 스토크만은 포스터를 만들어 마을 곳곳에 붙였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모아
이거 뭐다 적혔어요?
요거 조금 더 읽어줄게. 사람들을 모아놓고 온천이 얼마나 위험한지, 앞으로 온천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리기로 했지요. 온천이 병들어 있다. 이렇게 적혀 있어.
천이
음. <laughs> 온천물에 세균이 있다는 소식은 점점 퍼져나갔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이기만 하면 온천 이야기로 술렁였지요. 시장은 스토크만이 못마땅했어요. 그래서 스토크만이 거짓말을 한다는 헛소문을 퍼뜨렸지요. 온천이 문을 닫으면 마을의 피해가 클 거라고 했어요. 스토크만은 거짓말쟁이요. 스토크만은 거짓말쟁이요. 스토크만은 거짓말쟁이요.
왜?
어? 그래야지 마을에 돈을 많이 벌어서 그래. 근데 아주 나쁜 일이야, 이거는. 마을 사람들은 시장의 말을 믿기 시작했어요. 스토크만 박사가 하는 말이 사실일까? 아무래도 거짓말 같아. 온천문을 닫으면 우리 장사는 어떡해? 시간이 지날수록 스토크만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마침내 마을 사람들은 온천 문제를 놓고 한자리에 모였어요. 시장이 먼저 말했어요.
안 보여요, 잠깐만.
작은 마, 응? 응.
왜 이렇게 앉아있어?
서로 발언을 하는 거야. 대중들 앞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 의견을 얘기하는 거야. 하진이도 발표회 같은 거 해봤잖아, 이렇게. 그거랑 비슷한 거야. 시장이 먼저 말했어요. 작은 마을이 이렇게 발전한 것은 모두 온천 덕분 아닙니까? 그런데 스토크만 박사는 온천을 망치려고 합니다. 옳소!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함성이 터져나왔어요. 스토크만은 몹시 당황했어요.
안 보여요. 뭐?
응. 하지 조금 더 위로 올라와.
응. 이 정도만.
자, 됐어. 아닙니다. 온천은 심하게 오염됐어요. 시설을 빨리 고쳐야 합니다. 거짓말이다. 스토크만은 이 마을에서 떠나라! 떠나라! 마을 사람들은 스토크만을 향해 소리를 쳤어요. 어떤 사람은 스토크만에게 달려들기까지 했지요. 스토크만은 놀라서 그 자리를 빠져나왔어요.
쨍그랑! 스토크만 집에서 돌멩이가 날아 들어왔어요. 이제는 아이들까지 나를 공격하는구나. 이곳이 정말 내가 살던 그 마을이 맞는지 모르겠군. 스토크만은 마음이 아팠어요.
아, 얘 둘이 같이 사네. 아, 어머니도 같이 산다.
엄마하고 엄마인가 봐.
엄마하고 아빠하고 그리고 강아지.
음, 그렇지. 우리 다른 곳에 가서 살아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당신을 욕하니 괴로워요. 스토크만 부인이 울먹이며 말했어요. 다음 날 시장이 스토크만을 찾아왔어요. 스토크만, 온천은 아무 문제 없다고 말하게. 그러면 계속 이 마을에서 살게 해주겠네. 아니요, 나는 진실을 꼭 밝혀야겠어요. 시장이 온갖 말로 스토크만의 마음을 돌리려 했지만 스토크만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마을 사람들은 더욱더 스토크만을 따돌렸어요. 스토크만을 저주하고 돌멩이로 창문을 깨뜨렸지요.
안 보여.
돌멩이를 보며 스토크만은 더욱 마음을 다졌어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진실은 밝힐 거야. 그것이 마을 사람들을 위한 길이야. 스토크만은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어? 끝이네.
왜지?
그러게.